지금 5시 13분입니다. 인천공항으로 출발했고, 지난번 9월 말에 다녀온 이후로 한 달 반 만에 다시 구마모토로 향합니다. 지난번 갔을 때 비도 오고 너무 아쉬운 마음에 다시 일정을 잡았습니다. 어? 뭐? 타임스카.
1번 홀 파4입니다. 오, good shot입니다. 오자마자 아주.
10시 50분 tee off인데 53분에 도착했는데 진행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저는 tee off 하는 거 못 찍었고, 그 대신 저기 첫 번째 good shot이었으면 저 한가운데 제공 있고. 자, 미나미 아소 컨트리클럽 1번 홀 파4 305야드입니다. Good shot! Good shot! 자, 미나미 아소 2번 홀 파4 301야드. Not bad, not bad. 괜찮았어. 아니야, 괜찮았어. 괜찮았어. 자, 이제 2번 홀에서 3번 홀 가는 길인데 밀려있네요. 뒤에도 바짝 쫓아왔고 앞팀도 지금 티샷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근로자의 날이라서 그래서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
3번 홀 good shot.
자, 3번 홀 파5다. 여기 파5. 파5 451야드. 버디 잡고 치고 회전. Good shot. Not bad, not bad, not bad. 빠했다, 빠했다.
4번 홀 파3입니다.
아, 말렸다, 말렸다. 아씨. 4번 홀 파3 117야드. Good shot. Nice on. 킥 좋았다. 아, 여기 아소산 3번 홀에서, 4번 홀에서 5번 홀 가는 곳인데, 아, 여기도 좋습니다. 아소산 초입에 있는데 경치가 시원하네요. 근데 오늘 일본 11월 23일이 근로자의 날이어서 휴일입니다. 여기 연휴, 일본. 그래서 조금 많이 밀리는 게 흠이긴 하네요.
5번 홀 파4. 힘 빼고.
5번 홀 파4 356야드. 샤, 오른쪽으로 가는데, 아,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됐어.
6번 홀입니다. 파5.
Good shot 합시다. 7번 홀 파3. Good shot.
7번 홀 파3 136야드. 아이고, 나 빼, 나 빼.
8번 홀 파4. Good shot.
파4 250, 295야드. 8번. Good shot! 약간 우측으로 밀리긴 했는데 피니시 완벽해. 미나미아소 골프클럽은 뷔페식입니다. 뷔페식. 아마 오늘 뭐 호불호가 있던데 뭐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우동도 있고. 하여튼 전반 잘 끝내고 마지막에 버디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식사 마치고 후반입니다. 아, 전반 마지막에 chip-in 버디를 해서 개운합니다. 오늘도 또 역시 볼이 안 맞았는데. 자, 인코스. 근데 지금 우리 뒤로 인코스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아까는 너무 밀려가지고 엄청 적었습니다. 근데 지금 앞에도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오늘은 9홀들을 많이 친 것 같아요. 9홀들. 네, 아까도 우리 앞팀들 늦은 애들도 9홀만 치고 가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자, 10번 홀. 저 앞에 사람이 있네, 있긴.
기다리고 있어요.
기다렸다가 쳐봅시다.
10번 홀 파4입니다.
자, 후반 10번 홀 파4 278야드. Good shot. 약간 밀렸는데 괜찮았어.
그치?
자, 사람이 없고, 계곡 좋네. 옆에 계곡. 자, 이제 11번 홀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에 노캐디를 해도 불편함이 없게 이렇게 다 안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일본은 노캐디를 해도 직접 카트를 운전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자, 또 아무도 없죠. 자, 화이트 티입니다.
11홀 파4.
자, 11번 홀 파4 295야드. Good shot! 야, 진짜 제대로 왔다. 자, 지금 뒤에 11번 홀인데 역시 또 아무도 없습니다. 아, 역시 일본은 조금만 맞아주면 뒤에 사람이 없네요. 우리 앞팀이 하나 있는데, 아, 이 사람들 여기 파3, 이번에 파3 아직 파3 하고 있네요.
12번 홀 파3 160야드. Good shot.
이거야. 자, 12번 홀 파3 121야드.
좀 들었어. 13번 홀 파5 418야드. Good shot. 괜찮았어.
14홀 파4.
저희 뒤로 아무도 없네요. 오전에는 엄청 밀렸었는데 오후에는 사람이 저희 뒤로는 팀이 없어요. 저기 아소산. 아, 경치도 정말 좋습니다. 네. 쳤습니까? 짧았네요.
18홀 마지막 홀 파4입니다.
자, 18홀 마지막 홀 파4 294야드. 돌아. 치고 회전, 머리 잡고. 아, not bad, not bad. Draw. Nice touch. 킥 좋았어. 좋았어. 괜찮았어. Nice touch. 자, 이렇게 18홀 잘 마무리했습니다. 아, 후반에 사람 없이 정말 잘했네요. 잘 라운딩 마치고 시간이 좀 늦었네요. 5시 16분.
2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야스시로까지 1시간 16분 72km. 밥집 찾다가 우연히 백인 스시집을 찾았습니다. 맛이 어떨지 한번 가서 먹어봐야 되겠네요. 아, 기다려? 얼마나 기다리지? 영어, English 눌러봐. 저게 누가 누구 건지 알 수가 있나?
이 앞에 멈추나 봐.
안 멈춰.
안 멈춰?
아, 멈춘다. 이제 온다 또. 자, tuna. 짠. 아주 그냥 바로바로 오네. 대온천장입니다. 여기도 어느 일본 대욕장과 마찬가지로 엄청 조그맙니다. 안에는 앉아서 씻는 거 4좌석, 그리고 한 4명 들어가면 다들 탕 하나 있고 끝입니다. 아, 온천욕하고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. 슈퍼호텔 앞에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네요.
그렇게 큰 강은 아니고 한 공주의 금강 정도? 금강보다 좀 클래나? 하여튼 좀 공주 분위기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조용합니다. 호텔 앞은. 이렇게 오늘 라운딩 잘 마치고 1일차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